간다. 자, 오늘은 이거 딱 하나만 하자. 근데 이거 딱 하나를 좀 파자. 어. 이게 나중에 치환 이용해서 하는 이게 나중에 고등학교 때도 나오기 때문에 그때도 하나의 유형으로 나옵니다. 이게 그냥 똑같이. 근데 이제 어려운 문제도 거기에서 쏙쏙 응용해서 내고 뭐 이런 식 일 차식 네 개가 곱해진 상태에서 뭐 상수가 더해진 상태, 상수 K라고 하면 이런 꼴의 모양도 많이 나와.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은 일반적으로 비일비재하게 그냥 계속 나오는데 요게 보니까 여기에는 없고 유형서에 있더라. 유형표. 어, 빨간 책에. 거기엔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나중에 한번 풀어보시는데 이거 아마 제외할지 않을까? 내가 생각이 바뀌면은 또 할, 할 수도 있는데 어, 일단은 보자. 얘도 마찬가지로 치환 이용하는 거고 얘도 얘가 이제 치환 이용하는 거야. 봐봐. 자, 일단 이거 어딨어? 필수 문제. 음, 거기 구 번. 어, 팔십구 쪽. 많이 좀 연습해보자, 이걸로. 오늘. 이거밖에 안 하니까. 어? 자, 일단 공통 부분이 나오죠. 공통 부분이 뭡니까? 말 그대로 공통. 똑같은 부분이지. 뭐야? 그러면 공통 부분이 나오면 뭐해라? 치환해라. 근데 치환이 뭡니까? 바꾸어 놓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하나 A라고 치환해주면 돼. 알겠지? 이런 식으로 같은 모양이 계속 번갈아 가면서 나타난다. 아니면 번갈아 가면서 똑같은 모양이 나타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뭔가 이런 식으로 다항식꼴로 생긴 거를 쉽게 좀 덩어리로 봤으면 좋겠어. 뭐 별이라든지 뭐 달이라든지 뭐 A라든지 large X라든지 뭐 네모라든지 여러 가지 있잖아. 그지? 뭐 이런 덩어리들로 보고 싶어. 그럴 때 치환을 하는 거야. 알겠지? 봐봐. 요 녀석을 A라고 치환해 보니까 뭐야? A제곱 플러스가 아니라 마이너스네. <laughs> 마이너스 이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일. 보니까 뭐니? A에 대한 걸로 보니까 뭐야? 완전 제곱식이죠. 완전 제곱식. 그지? 자, 그러니까 이렇게 바꾸어 놓고 나서 보이면 치환해서 하시면 되고, 바꾸어 놓기 전부터 보인다? 그럼 치환을 안 해도 돼. 근데 대부분은 우리 바꿔놓고서 하자. 알겠지? 어, 겸손하게 가. 자, 그래서 여기에서 앞에 거 제곱, 뭐 누구의 제곱이야? A의 제곱이고, 뒤에 건 누구의 제곱? 일의 제곱이죠. 자, 이렇게 쓰신 다음에 완전 제곱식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주는 거야. 이 짠 짠 해보시면 뭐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이 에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럼 얼마 들어가? 마이너스가 들어가겠지. 됐어? 아, 이런 식으로 해놓는 거야. 근데 이거를 답으로 쓰기에는 너무 성급하고, 뭐야? A를 원하는 게 아니라 문제에서는 A 플러스 B에 대해서 쓰길 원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래서 다시 요 A를 다시 뭘로 바꾸자? A 플러스 B로 다시 돌려놓는 거지. 다시 되돌려놓는 거야. 형태를 빌려 썼으면 다시 되돌려놔야 되는 거. 됐지? A라는 형태를 빌려 썼으니까 다시 A 플러스 B로 돌려놓는 거. 되겠지? 자, 이런 식으로 답을 적어줘야 맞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야? 누구를 치환하자? 여기 있는 응, 이엑스 마이너스 y를 치환하자. 여기는 이엑스 마이너스 y를 a로 치환합시다. 자, 그러면 뭐라고 적을 수 있어? 여기다가 이엑스 마이너스 y를 a로 치환했으니까 a 플러스 일 곱하기 a, 그 다음에 뒤에 쪽에 마이너스 삼십 이렇게 있는 거지 지금. 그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거 전개해서 쓰시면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삼십은, 자, 이거 뭐야? x자 인수분해 가능한 형태지. 얘는 합곱 공식이지. 합곱 공식. 어떻게 한다? 앞에 거는 에이에이, 앞에 거는 에이에이. 그 다음에 뒤에 거는 삼십, 구구단 머릿속에서 육오 삼십, 육오 삼십, 육오 적고 마이너스 한쪽에 붙여야지. 마이너스 아 들어갔으니까. 누구한테 붙인다? 오한테 붙인다. 그래야만 뭐가 되니까? 이렇게 더해서 일이 나오니까 a의 계수가 나오지? 일 차항의 계수가. 자, 그래서 x자 인수분해 해서 적으니까 a 플러스 육 곱하기 a 마이너스 오인데, 자, 이렇게 적으면 망하는 거지. 응? 이렇게 적으면 망하는 거지. 어떻게 해야 된다? 마지막에 치환을 다시 해제해서 놔야 된다. 치환을 해놓은 걸 다시 되돌려 놔야 된다. 누구로? 이엑스 마이너스 y로 되돌려 놓기만 하면 끝. 형태만 알면 되는 거야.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 자, 이런 형태만 알면 되겠다. 되겠지? 이런 형태가 된다. 자, 그러니까 치환하는 게 뭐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문자 있으면 a로 치환해도 되고, 네모로 치환해도 되고, large x로 치환해도 되고, 뭐 아무거나 치환해도 되고, 별로 치환해도 되고, 알겠지? 자, 근데 이제 삼 번을 보니까 별표. 네, 이거, 이거 때문에. 네, 삼 번을 보시면 이게 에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비 마이너스 일이지. 전혀 <clears throat> 공통 부분이 없잖아. 공통 부분이. 그지? 자, 근데 공통 부분이 없어도 치환을 하라는 얘기야. 뭐가 보이면 이런 식으로 얘랑 얘가 뭡니까? 누군가의 제곱 빼기 누군가의 제곱. 무슨 형태야? 제곱차 형태지. 그지? 근데 그 알맹이에 뭐가 적혀 있는 거야? 에이 마이너스 일과 그 알맹이에 비 마이너스 일이 적혀 있을 뿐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뭐 적어? 에이 마이너스 일 적고 여기다가 비 마이너스 일 적을 거라면 어차피 그 선생님이 왜 그렇게 알려줬다? 왜 한글로 알려줬다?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은 뭘로 고칠 수 있다? 얘를 별이라고 하고 얘를 달이라고 하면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그 다음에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로 적을 수 있다고 그랬잖아. 그지? 그래서 그런 거야. 요리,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앞에 거 뒤에 거란 인식이 없고 A, B 문자만 외워놨으면은 저거를 굳이 치환을 해도 못 알아먹어. 치환을 해도 못 알아먹어. 자, 그래서 지금 봐봐봐. 에이 마이너스 일을 원래는 뭐로 치환한다? 에이 마이너스 일을 large A로 치환하고 문제에 따르면 비 마이너스 일을 다른 문자로 치환해야겠죠. 뭐? A 나왔으니까 large B 쓰자. 알겠지? 어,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문자로 치환하는데 둘이 다르니까 당연히 다른 문자로 치환해야 되잖아. 자, 그래서 다시 쓰면 이게 이런 식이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뭐라고 쓰자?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어이구, 목소리. 자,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이렇게 쓰자는 얘기지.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쓴 다음에 다시 뭐해?
치환을 해제시켜놔야지. 그지? 저걸 다시 여기다가 되돌려놔야지. 되돌려놔야지. 빌려 썼으면. 그죠? 자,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일 뭐로 쓰자? 비 마이너스 일 더해서 쓰고, 그 다음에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부호 반대로 바꿔 쓰시면 이렇게 되겠죠. 되니? 그러니까 이걸 할 때 치환해서 굳이 할 필요는 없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 그러니까 이 모양이 보인다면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이라는 형태가 보이면 그냥 바로 이렇게 하면 돼. 앞에 거 뭐야? 에이 마이너스 일. 뒤에 거 뭐야? 비 마이너스 일. 둘이 더한 거. 됐지? 그 다음에 앞에 거 뭐야? 에이 마이너스 일. 뒤에 거 뭐야? B, 비 마이너스 일. 둘이 뺀 거. 부호 반대로 바꿔서 적으면 되지. 그럼 바로 이렇게 적으면 돼. 알겠지? 굳이 치환을 할 필요가 없어요. 치환할 필요 없어. 시간 낭비야. 자, 그래서 마지막에 나온 결과 어때? 둘이 똑같죠? 어, 계산하면 뭐 나온다? A 플러스 B 마이너스 이가 앞에 거. 그 다음에 음, 뒤에 거는 일하고 마이너스 일 사라져. 뭐야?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걸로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어, 얘만 좀 조심해. 삼 번. 삼 번. 음. 그 다음에 사 번. 여기서는 또, 음, 나왔지? 공통 부분 보이지? 너무나 잘 보이지? 음. 자, 요렇게. 자, 공통 부분 누구? 두 개 있지? 누구? 삼 엑스 플러스 일도 보이고 또 y 마이너스 이. 아주 그냥 치환을 해달라고 소리를 치고, 치고 있지 않니? 그지? 삼 엑스 플러스 일을 뭐로 치환할래? a로 치환할래 또? 자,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얘도 a로 바뀌는 거고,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이는 뭐로 치환한다? 또 b로 치환하면 되겠지. 아니면 별로 치환하는지 달로 치환하는지 여러분 마음대로. 알겠지? 자, 그래서 얘는 a로 치환하고 얘는 b로 치환했으니까 다시 쓰면 뭐야? 밑에다가 바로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쓰고 그 다음에 플러스 뭐야? b제곱. 이렇게 쓰는 순간 뭘로 보입니까? 뭘로 보여야 돼? 완전 제곱식으로 보여야지, 그지? 누구나 완전 제곱식으로 보여야죠, 이게. 앞에 거 제곱, 뒤에 거 제곱, 이짠짠. 됐나? 어, 이렇게 해서 a 플러스 b에 너무 쉽다. a 플러스 b의 제곱으로 써야지. 근데 여기에서 에이비가 각각 뭐야? 다시 삼 엑스 플러스 일이고 뒤에 건 y 마이너스 이고 이걸로 다시 바꿔 쓰란 얘기야. 알겠지? 그렇게 써야 정답이다. 자, 그러면 뭐야? 바로 계산할까? 삼 엑스 플러스 일과 y 마이너스 일을 한 개는 더해야지. 어, 한 번 더해야지. 자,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y 그리고 마이너스 일 이렇게 상수항만 계산하면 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한다? 제곱한다. 이렇게 완전 제곱식 형태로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다야. 오늘 배우는 거. 이거 밑에 구 다시 일 번으로 한번 지금 연습해볼래? 문제? 여러분들이 똑같이 똑같이 하면 돼.